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신신브릭이에요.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창작 레고 30000 미니봇입니다. 설명서예요, 설명서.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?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. 허이 허이. 이게 파츠들이 다 안 빠져있네요. 오, 씨 아파. 아, 됐다. 됐다. 자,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. 파츠는 총 이렇게 있고요. 설명서. 머리. 이렇게 두 피스를 껴주면 이렇게 되고요. 이거 동그란 피스를 이쪽에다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머리. 손이에요, 손. 손을 이렇게 생긴 것과 이렇게 생긴 것을 결합해줍니다. 손 이렇게 두 개 만들고요. 몸 만들 겁니다, 이제. 하고, 이걸 하고, 됐어요. 이게 몸이에요, 몸. 몸. 아직 안 붙여져 있죠? 네, 다시 만들고. 다리요! 다리는 이렇게만 만들면 되네요. 자, 이제 다 결합시켜줍니다. 여기 두 가지의 파츠들. 원 파츠는 이쪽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고요. 두 번째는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미니봇 완성! 예! 그러면 다음 시간에 게임하는 걸로 찾아오겠습니다. Adiós.